안녕하십니까. 아돈노 경제 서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최근에 네팔 사람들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팔 사람들, 네팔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옛날에 어렸을 때 팔이 되게, 아, 미안합니다. 몹쓸 개그. 그래서 최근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 네팔 사람들은 한국어를 공부하냐? 한국어 학원이 유행이래요. 해커스도 진출해야 돼. 네팔로 가서, 네팔 가서 해커스가 야, 우리 해커스 한국어를 가르친다. 물론 안 갈 거예요. 왜냐면 임금이 너무 낮아요. 임금이 너무 낮아서 학원비도 싸. 근데 뭐 거기서 쭉 살 거면 괜찮죠. 그래서 지금 네팔 사람들이 한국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한국어가 익숙해진 다음에 가셔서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러면 네팔 사람들은 왜 오냐? 한번 추이를 보세요. 지금 예전에는 요 정도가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어요. 이렇게. 근데 다 올라가죠. 근데 여기 줄었지. 여기 줄었죠. 왜 줄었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오다가 다시 싹 들어와요. 예전에 제가 일산 가서 아르바이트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만났어요. 네팔, 파키스탄 형님들 만나고 몽골 부부를 만났는데 파키스탄 형님이 한국인은 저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일하다가 제가 이랬어요. 저기 이것 좀 드셔보세요. 그래서 제가 돼지고기 제육볶음 줬더니 그 아저씨가 그러는 거야. 알고 보니 이슬람교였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문화의 다양성을 모르고 되게 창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제 파키스탄 형님하고 제가 얘기하면서 그 형님이 한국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형님은 어떻게 오습니까? 여기서 돈 벌어가지고 갔다. 야, 나 가면 부자야. 그래서 왜 올까? 나 2층 집 있어. 그래서 오, 그렇구나. 근데 이걸 생각해보면 이게 파키스탄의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도 그랬어요. 우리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우리가 파독광부, 간호사 이런 중동 가서 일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도 경제 수준이 높지 않았을 때 외국에 가서 우리가 드림을 꿈꾸면서 American dream, Japan dream 뭘 갔던 거죠. 그런 부분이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살기 괜찮은 국가, 그래도 유엔에서 인정한 선진국 배열에 들어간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나라에 돈을 벌려고 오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출입국을 보세요. 출입국을 보면 여기 중국은 그냥 많잖아, 사람이. 그러니까 많으니까 이게 많은 거예요. 여러분 베트남 인구 얼마인지 아세요? 1억이 넘어요. 그 다음에 이 네팔하고 우즈벡이 있죠. 네팔, 우즈벡. 네팔의 인구가 얼마냐면 약 3천만 명이에요. 근데 거의 미국 다음으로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네팔 사람들이 왜 들어오냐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봐요. 중진국의 조건이 얼마인 줄 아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12,000달러 정도가 되면 중진국의 조건에 들어가서 거기가 딱 어디냐면 중국이에요. 딱 지금 현재 중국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3만 달러가 좀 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굉장히 잘 사는 나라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GDP가 높은 나라에 속합니다. 그러면 지금 네팔의 평균 급여가 얼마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약 25에서 35만 원 사이, 많아도 50만 원이 되지 않을 거예요. 우리 돈으로. 그럼 생각해봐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30만 원 정도를 걔네들이 급여로 받고 있다면 우리나라 최저임금 약 10,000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 최저임금 벌 수 있는 돈이 근 200만 원 가까이 돼요. 그럼 따져보세요. 어떤 일이 발생할 거냐. 걔네들이 50만 원이라고 치자고요. 한 달 월급이 200이야. 200이야. 그럼 어때요? 네 달치를 한 달에 버는 거죠. 그럼 한 1년 벌면 얼마? 얘네들이 한국어를 배우게 되면 약 취업 비자를 받아서 4년, 5년 요 가까이를 합법적으로 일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4년을 일한다고 해도 거기에 10년이 넘는 급여를 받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벌이 되는 거지. 그쪽 입장에서. 선생님, 재벌의 기준이 뭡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전반적으로 잘 사는 국가가 된 거기 때문에 그 기준이 굉장히 다양해지지만 굉장히 그 분부격차가 큰 나라에서는 그런 것들이 조금만 치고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4년 10개월, 5년 가까이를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은 몇 달만 일해도 1년치 연봉을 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온다 이겁니다. 자, 근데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느냐. 여러분 이걸 한번 보세요. 지금 최빈국 네팔에 대한 얘기, 거주 외국인 1위를 했지만 기본적으로 코리안 드림을 꿈꾸면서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에 노동자가 필요한가 입니다. 보세요 한번. 지금 여기를 보세요. 이렇게 보면 얼마예요? 0.60이에요. 0.60. 0.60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결혼은 몇 명이 합니까? 두 명이 해요. 그러면 두 명이 결혼해서 한 명을 낳으면 인구가 반으로 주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제가 좀 놀라운 경험을 했던 게 저희 집이 애가 둘이거든요. 갑자기 저희 집한테 뭐냐면 다둥이라고. 오, 둘이 다둥이야. 근데 생각해보면 둘이 결혼해서 둘을 낳았는데 다둥이가 됐어요. 이게 어떤 의미예요? 그만큼 심각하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걸 인지를 못해요. 사람이 점점점 없어지는 업종들이 막 생겨나죠. 그 말은 뭐냐? 이제 가용 인구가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면 둘이 결혼해서 하나를 낳으면 출산율 1인데 0.6이면 뭐예요? 이제 거의 인구 소멸 단계고 이 소멸이 지금은 느끼지 못하지만 굉장히 조금 있으면 몸으로 느껴질 단계가 옵니다. 근데 선생님, 인구가 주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지금 AI 시대 아닙니까? AI가 알아서 다 해줄 건데. 여러분, AI는 소비를 할 수 없어요. <laughs> 일은 해줄 수 있지만 기본적인 인구수가 갖춰져야 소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어떤 일이 있냐면 처음에 우리나라처럼 똑같아요. 신도시가 쫙 만들어져. 그리고 신도시에서 같이 늙어요. 그래서 노인들만 남아요.
노인들만 남으면 가장 먼저 없어지는 게 뭔지 아세요? 상점이에요. 상점. 그래서 일본의 어떤 동네는 황금마차가 갑니다. 황금마차 들어봤어요? 군대 나온 사람 알아요? 그 이동식 매점이에요. <laughs> 그 이동식 매점이가 왜? 그 가게를 유지할 수 있는 기본적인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인구수가 줄어드니까 외국인 노동자로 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두 번째는 지금 이거 보세요. 청년 세대 인구를 보세요. 나중에 특집으로 국민연금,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하는 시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를 보면 지금 청년 세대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나온 통계 중에서 제일 안타까운 통계가 뭐냐면, 제가 이렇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도 나이가 조금 있어요. 나이가 좀 있어요. 근데 제가 늙어가면서 제가 항상 중위 연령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이 강의를 보고 있는 30대, 20대는 영원히 막내 취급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연령대가 굉장히 뭐해지기 때문에, 높아지기 때문에 젊은이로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TV에서 볼 수 있죠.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30대면 은퇴각이었어요. 은퇴각. 그래서 연예인은 젊은이들만 할 수 있는 거야 뭐 이런 개념이었다면, 지금 유재석 씨도 있고 박명수 씨도 있죠. 그분은 다 50대예요. 근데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분들을 보면서 웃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분들이 또 60대가 되면 또 60대를 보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고령화가 전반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근데 고령 나이를 먹으면 지금 보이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신체적인 변화가 옵니다. 힘들어요. 그래서 그 힘든 일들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런 힘든 일을 또 하려고 하지도 않기 때문에 계속 이런 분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미혼율을 보세요. 미혼율. 저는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그 TV에서는 산다 이런 프로가 있거든요. 그런 프로가 이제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이거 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싱글 라이프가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인생들을 계속 보여주니까 지금 미혼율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아, 물론 그 프로의 영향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언제부턴가 우리의 삶에 타인과 비교하는 삶이 됐어요. 나중에 또 우리가 평균 올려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또 우리나라의 기준이 어느 순간에 평균이 굉장히 올라가 있는 시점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혼자 누릴 수 있는 걸 함께 누릴 수 없다면 이제 어떻게 결혼하지 않겠다. 지금 미혼율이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연령별도 마찬가지로 지금 30대, 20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의 특징은 뭐냐면 여러분 노처녀 노총각의 기준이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삼촌이 32세였던가? 그래서 제가 엄청 놀랬던 기억이 나요. 아, 삼촌 뭐 했어? 장가도 안 가고 30살이 결혼을 안 한다는 게 말이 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어때요? 30대 하는 게 보통이 됐고요. 그 다음에 40 전후가 이제 노총각 기준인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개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말은 뭐냐면 초혼의 기준이 굉장히 늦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와이프를 봤을 때 저희 와이프가 첫째를, 둘째를 30대 후반에 가졌는데 병원 검사가 많아지더라고요. 그 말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첫 아이를 낳을 생각도 별로 없는데 낳으면 하나만 낳자 이거야. 그러니까 무엇이 사람들은 점점 줄 수밖에 없고 그래서 강아지 사업이 잘 되는 거예요. 강아지 사업. 왜? 둘째는 우리 강아지. 고양이도 있어요. 또 강아지만 있다고 또 고양이만 그러지 마시고. 그러니까 지금 그런 반려동물 사업 같은 게 앞으로 엄청 더 잘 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저출산의 문제에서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이런 경제적인 이유, 혼자로서의 삶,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의 비교 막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때문에 전반적인 경제에 타격을 주기 시작할 거다. 그런데 1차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을 누가? 외국인 노동자가 채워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굉장히 부끄러운 얘기 했잖아요. 이슬람 교도에게 돼지고기를 권했다. 거긴 안 먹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저는 이걸 10년 안쪽으로 봐요. 10년 안에 굉장히 다민족 국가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분들이 우리나라의 국적을 가지고 그러진 않겠지만 어우러져 살아가는 데는 이상이 없을 거고 그런 걸로 인해서 무엇이 발생할 수 있냐면 그게 또 10년, 20년, 30년 쌓이면 그 문화에 대해서 경제 활동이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 AI 시대고 테크가 발전했잖아요. 그러면 예전에는 식당을 할 때 반드시 한국인 매니저가 필요했어요. 왜? 의사소통이 필요하니까. 근데 지금은 주문을 뭘로 합니까? 키오스크로 해요. 키오스크로 하기 때문에 키오스크가 주문은 한글로 하고 주방에서는 베트남어나 태국어로 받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AI 시대가 발달할 거고 그런 분들이 하는 식당이 많아질 거고 그런 분들을 연결해주는 managing도 필요할 거고 다양하게 분명히 필요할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명심해야 돼요. 외국인이 들어오고 네팔 사람들이 들어오건 저기 인도네시아가 들어오건 베트남 사람이 들어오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약간의 몸을 쓰는 업종에 들어오고 있지만 점점점 여러분들의 그런 하이 퀄리티 좀 높은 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나름의 경쟁력을 또 갖춰야 되고 그런 부분의 문화적인 다양성도 존중해주는 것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와, 네팔 사람이다 놀라지 마시고 네팔 사람도 우리 함께 우리 경제에 기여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문화적 다양성을 인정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돈노 경제학 서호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